일. 도쿄 대첩. 천구백구십칠 년 구월 이십팔 일 일본 도쿄도 국립 카스미가오카 육상 경기장에서 벌어진 천구백구십팔 피파 월드컵 프랑스 아시아 지역 예선 한일전에서 대한민국이 종료 팔 분을 남겨놓고 두 골을 몰아넣어 역전승을 거둔 명승부이다. 이 경기를 대한민국 축구 역사상 최고의 명승부로 꼽는 이들이 많다. 이. 더블유비에스씨 프리미어 십이. 이천십오 년 십일월 십구 일 도쿄 돔에서 펼쳐진 이천십오 더블유비에스씨 프리미어 십이 준결승 이 경기, 대한민국이 일본에 삼 대 영으로 끌려가던 경기를 구 회 초에 사 득점을 기록하면서 대역전승을 일궈낸 경기로 천구백팔십이 년 세계 야구선수권대회에 이은 또 하나의 쾌거로 꼽히고 있다. 삼. 평창올림픽 여자 컬링. 이천십팔 평창동계올림픽 대회 한국 여자 컬링 대표팀이 컬링 여자 준결승에서 일본을 꺾고 팔 대 칠로 승리해 결승에 진출했다. 평창올림픽에서 가장 극적인 승리 중에 하나로 꼽히고 있다.